가자. 흐르는 빛의 기록.
아, 사매였구나. 고양이처럼 소리도 없이 와서 깜짝 놀랐잖아.
와, 근데 외모 고트긴 하네.
그래도 너라서 다행이다. 만약 내 일기를 본 게 다른 사람이었다면 나 진짜 너무 부끄러웠을 거야.
사저의 일기장은 엄청 정교하고 내용도 많네. 저절로 감탄이 나올 정도야. 사저는 기록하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
형체가 있는 것들과는 다르게 우리의 기억은 그리 견고하지 않으니까. 아무리 소중한 것도 시간이 지나면 잊히곤 하잖아. 하지만 글과 사진으로 짠 그물로 소중한 추억들을 건져 올려 일기장에 고정시켜 놓으면 그 기억들은 시간에 떠내려가지 않아. 나와 사매의 만남도 그래. 나 엄청 열심히 일기장에 적어놨다고.
마찬가지야. 나도 사저와의 만남은 잘 기억하고 있지.
너에게 그런 말을 들으니 나 정말 기뻐. 산에서 내려오고 사매를 만난 순간부터 난 늘 너에게 새로운 것만 배우는 것 같네. 작은 부탁이 있는데 너라면 분명 거절하지 않겠지?
사저의 부탁이라면 얼마든지. 그러니까 편하게 말해.
로프꾼이 되려면 천문에 능통하고 지리에 밝으며 각지를 다니며 세상을 관찰하고 의를 행해야 한다던데 산에서 수행만 하느라 난 산 아래에 관한 건 잘 몰라. 사매는 아는 게 많으니까 이 일기장에 재미있는 내용을 더 많이 넣기 위해 나랑 함께 돌아다니면서 내 식견을 넓혀줄 수 있을까?
사저가 말한 것만큼 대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가이드 정도는 할 수 있지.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사매는 평소에 뭐해? 사매가 자주 가는 곳도 자주 하는 일도 다 해보고 싶어.
그냥 평범한데. 그래도 사저가 궁금해하니까 내가 한번 스케줄을 짜볼게.
매일의 일정을 일기장에 잘 적어둘게. 그리고 사매랑 같이 쓴 일기니까 원한다면 언제든지 봐도 돼.
오?
와! 와! 존나 이쁜 거 봐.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가게도 많네. 사메, 우리 여기저기 구경하자. 응. 약국인가? 소독약 냄새가 나.
약국이지.
전에 산에서 다친 다람쥐를 치료할 때 오빠가 나한테 비슷한 냄새가 나는 걸 줬었는데. 이게 바로 그 전설의 치안국인가?
치안국의 전설.
사메, 나 치안국에 대해 엄청 잘 알아. 치안관은 자주 위험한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며.
뭐, 그렇게 안전하지만은 않긴 하지.
범죄 조직 내부에 잠입해서 악의 세력의 우두머리와 맞서는 그런 일 말이야. 또 도덕을 시험하는 그런 힘든 선택도 잔뜩 해야 하고.
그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어라? 네 표정을 보니 내가 너무 과장한 건가? 우리 같이 길 건너편으로 가보자. 햇살에 달궈진 길에선 따뜻한 냄새가 나.
저 꼬리, 꼬리, 침 튀는 거.
난 햇볕을 쬐는 걸 좋아해. 시간 괜찮으면 우리 같이 햇볕을 쬐까? 함께 잔디밭에 누워서 햇살을 맞으며 여러 비밀 이야기를 나누는 거야. 예를 들면 사부님이 게으름 피우시다가 나한테 들킨 일이라든가. <clears throat> 이건 일단 비밀로 해둘까?
에? 에?
사메, 여기야 여기.
정말 궁금한 이야기인데?
너무 서두르지 마. 그러다 넘어질라. 꽃이야. 향기를 맡다 보니 충동적으로 꼬리를 흔들고 싶어지네. 저기서 잠깐 쉬었다 가도 될까?
소리 존나 보고 싶다. 레인스 보고 싶다. 몇 빛나 나오는 거잖아. 나 더빙 안 해놨잖아, 이게 병신 같 이거. 아, 어, 더빙 언제 할 거야? 곁에 넣을 수 있는 식용보. 어, 실용적인. 이건 아니, 자기야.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것도 아니야. 이건 이건 거 같은데? 좀 아는데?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이거는
이별이 아쉬워 내쉬는 한숨처럼 그리움도 멈출 수 없지.
아하. 꽃꽂이 해부하면 꽃꽂이 하러 가는 거 아니야? 슈.
장난감의 한계를 뛰어넘고 싶으신가요? 업계 top tier custom 개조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장난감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 무한한 가능성을 발굴하고 나만의 custom 컬렉션을 만들어보세요.
아, 나 따라오는데?
엄청 특색 있는 조각상이네. 살짝 사진 한 장 찍어볼까? 방부가 운영하는 잡화점이야. 그러고 보니 그냥관 근처에도 방부가 관리하는 가게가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자.
반사형은 자기랑 닮은 인형이 있다는 걸 알고 있을까? 보여주고 싶다.
분명히 아니지 않나, 저거.
어라? 저 강아지가 가게를 보고 있는 건가?
요, 오랜만이다. 고등상이야? 상 5가지 보상 있어. 또? 나도 5등상이네. 이럴 수가. 이게 무슨, 어? 어, 저기는 그런 데가 있었나? 원래 여기가 열려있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 올라갈 수가 있긴 했었나? 아니, 나 6단지 잘 아는데 이거 안 알려줘도 될 것 같은데. 복슬복슬한 기운이 뭐야? 이거 일기 맞아? 그냥 한 줄 평이잖아. 영화관 들어가자.
사메, 갑자기 왜? 어, 사메 체온 덕분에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아.
저는 백화.
들켜버렸네. 사실 조금 긴장했어. 하지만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이라도 너와 함께 한다고 생각하니 왠지 마음이 편해지네. 저기, 이제 괜찮아졌으니까 그 손 좀. 어, 계속 손을 잡고 있으면 영화에 집중할 수가 없잖아. 음. 안 돼! 강아지를 다치게 하지 마! 눈을 감으면 보기 싫은 장면을 피하고 소리로 스토리를 짐작하면서 중요한 내용은 놓치지 않을 수 있겠네. 조금 끌리는 제안인걸? 나랑 같이 해준다고? 어, 그렇게 말하면 거절할 수가 없잖아. 왠지 대사를 들으니까 이 분위기가 금방 끝날 것 같더라. 그래서 눈을 뜬 거야. 봐봐, 내 말이 맞지? 계속 눈을 감고 있었다면 이런 장면을 놓쳤을지도 몰라.
균열에서 널 막 끌어냈을 땐 통조림조차 무서워했었지. 이렇게 빨리 너에게 의지하게 될 줄이야. 자, 리드 줄이야. 이번엔 내가 너의 감을 따를게.
그 둘은 서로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 어, 그 둘은 분명 서로를 찾아내 견디기 힘든 이별을 끝내고 서로의 곁을 지키게 될 거야. 마치 지금 이 순간 사매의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온기가 내게 현실감을 주는 것처럼. 영화가 끝났는데 왜 다들 자리에서 안 일어나는 거지? 혹시 내가 모르는 무슨 사정이라도 있는 걸까? 아, 이 긴 명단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였구나. 이름이 정말 많네. 좋은 영화 한 편을 만드는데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협력이 필요한 줄은 몰랐어. 사매는 아는 게 정말 엄청 많아서 궁금한 건 뭐든지 사매에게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에 또 같이 밖으로 나오면 산 아래에서 있었던 새로운 소식들을 더 많이 들려줘야 해. 작은 동물과 관련된 이야기는 언제나 가장 순수한 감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 모든 이별이 좋은 결말로 끝났으면 좋겠다.
항구는 뭔가 새로운 느낌이네. 어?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서 누가 낚시하고 있네? 사면은 낚시할 줄 알아? 왠지 뭐든 잘할 것 같아. 바닷바람에선 짠 냄새가 나. 산 위의 공기와는 많이 다르지만 난 이런 냄새가 싫지 않아. 계단 위로 올라가 볼까?
어? 저기 갈매기들이 감자튀김을 먹고 있어. 저러다 탈나는 건 아니겠지? 감자튀김은 옆가게에서 파는 건가 봐. 냄새가 진짜 좋다. 먹어보고 싶긴 한데 반사형이 알았다간 분명 혼낼 거야. 저기 엄청 높은 등대가 있어. 아, 책에서 이런 건물을 본 적 있어. 어, 작은 새야. 내 손에 바로 앉다니 사람을 엄청 잘 따르는 새인가 보네. 혹시 그런 생각 해봤어? 만약에 동물이 될 수 있다면 사매는 어떤 동물이 되고 싶어?
난 고양이. 맨날 밥만 먹고 털뭉치나 갖고 놀면서 남은 시간은 실컷 자도 되잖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나는 물고기가 되고 싶어. 아니면 새도 좋아. 물고기에겐 한없이 깊은 바다가 있고 새에겐 끝없이 높은 하늘이 있잖아. 하늘과 바다는 모두 땅보다 더 넓지. 만약 내가 물고기나 새였다면 산 하나보다 훨씬 더 큰 세상을 가졌을지도 몰라.
비록 하늘을 날거나 물에서 살 수는 없지만 우린 다른 방법으로 그 일들을 실현할 수 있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사람의 세상이 가장 넓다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스러운 표정 짓지 마. 그냥 높은 곳에 서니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을 뿐이야. 하지만 만약 정말로 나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래도 난 물고기나 새보다는 바다와 하늘을 지키는 사람이 되길 택할 거야. 그래야 물고기는 바다를 마음껏 헤엄치고 새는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을 테니까.
사자.
사매, 봐봐! 이 등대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항구 전체가 보여. 이러니까 잠깐이지만 새의 시야를 가진 것 같지 않아? 잠시나마 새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아, 미안. 너무 횡설수설했지? 지루했겠다.
아니, 전혀. 사자의 말은 뭐든 다 귀담아 들을 거야.
사메, 너무 진지하게 그런 말 하지 말아줄래? 그럼 나 믿어버릴지도 몰라. 벌써 오늘이 산맥 관광여행의 마지막 날이구나. 네 덕분에 일기에 잊지 못할 추억들을 잔뜩 적을 수 있었어. 이런 날들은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라면 분명 이 날을 기억해주겠지? 물론 나도 기억할 거야.
어디 갔어?